제가 이 왼쪽 가슴에 호아스라는 이 꽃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이 꽃은 아픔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을 상징합니다. 베트남에서 희망을 상징하는 꽃은 대한민국에서도 희망을 상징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지금 저희들이 발의한 베트남전 진실규명법은 베트남 전쟁 시기 발생한 민간인 학살과 파병군인 인권침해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법안입니다. 이번 특별법안은 과거 법안들과는 좀 다릅니다. 처음으로 파병군인 인권침해 진상규명 조항을 담아냈습니다. 22대 국회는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살가죽이 뜯겨나가는 고통을 당한 베트남 민간인 학살 피해자들에게, 그리고 전쟁의 부당한 폭력과 트라우마로 지금도 고통받는 파병 군인들에게 아픔과 고통을 이겨내고 희망이 피어나도록 힘을 모읍시다. 꽃피는 봄이 다시 올 겁니다. 반드시 꽃 소식과 함께 특별법 통과 소식을 양국의 피해자와 주권자 시민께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